안녕하세요. 맘선생입니다. 오늘은 영어 유치원 대체 왜 이렇게 비쌀까요? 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니, 영어 유치원 보통 얼마죠? 다달이 한 일, 이백 하죠? 강남권은 월 이백 넘는다고도 하는데 그럼 일 년에 이천이 넘어. 오, 왜 그럴까요? 부모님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오해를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영유는 프리미엄 교육이라서 당연히 비싸죠. 교재 교구가 프리미엄이라서 그렇죠. 아유, 아닙니다. 교재 교구가 무슨 금으로 만들었나요? 아니죠. 그럼 영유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이 너무나 실력 있는 쟁쟁한 선생님들이라서 막 스타 강사? <gasps> 아니죠. 이건 채용 사이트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한국인 교사의 경우 제가 찾아보니까 서초에서 어떤 영유 한국인 선생님을 모시는데 연봉이 이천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이라고 제시되어 있네요. 그러면 원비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과연 뭘까? 바로 원어민 교사들의 주거비용, 그 외 기타 지원 비용입니다. 영어 유치원은 원어민 교사들을 쓰죠. 그 원어민 교사들의 집값, 의료보험, 연금, 그 학원에서 보통 해줍니다. 그리고 그 돈 다 어디서 나오죠? 맞아요. 학부모님들의 주머니에서. 네, 한 십여 년 전에 제 미국인 친구가 한국으로 와서 영어 유치원에 취업을 한 적이 있었어요. 제 친구 이름이 켈리. 그 당시 저는 미국에서 교환학생으로 공부를 하고 있던 대학교 삼 학년생이었고 그 친구는 그 대학교의 사 학년생이었습니다. 졸업할 때가 다가오니 취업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도 취업 어렵습니다. 특히 제가 교환으로 갔던 그 학교는 그렇게 명문대가 아니어서 더 그랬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친구가 취업이 안 되니까 한국에 취업을 해볼까? 그러더라고요. 그 친구가 그 국제학을 전공하고 아시아권에 관심을 갖고 있던 아이라서 괜찮은 초이스였겠죠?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봐. 야, 영어 가르치는 거 해봐. 너 미국인이고 원어민이라서 취업할 수 있을걸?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알겠대. 좀 알아보겠대. 자, 그리고 다음날 얘가 기관을 좀 알아보고 괜찮은 곳에 지원해서 바로 전화 면접을 했는데 전화를 끊자마자 What the? <laughs> 이러더라고요. <laughs> 진짜요. 십여 년 전인데 너무 생생해요. 그 장면이. 나 기숙사 일 층 로비 소파에 앉아있는데 얘가 걸어오면서 What the? 이러고 있어. 전화 면접인데 정장을 입고서.
아, 무슨 일이야? 했더니 그 친구가 나름 취업 면접이니까 막 나름대로 긴장도 많이 하고 준비를 했대요. 근데 인터뷰어가 친구한테 학력, 경력 그런 거 안 물어보고 그냥 대략적으로 인종, 사는 곳 같은 걸 물어보고 그냥 개인 신상을 물어봤대요. 그리고 나서 비행기 날짜 잡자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비행기 바로 잡아줬대요. 켈리는 두 달 후 한국에 옵니다. 거기가 바로 그 유명한 에스엘피였어요. 비행기값, 방값 다 대줘요. 심지어 방을 바로 들어갈 수 없는 경우, 왜 계약 때문에 바로 못 들어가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임시 거처까지 잡아줘요. 저도 귀국하고 친구네 구경 가봤거든요. 호텔은 아니지만 뭐 모텔도 아니고 괜찮은 숙소 마련해 줍니다. 그 비용 다 대줍니다. 저는 그게 그때 되게 신기했어요. <gasps> 와, 그 학원 돈이 참 많은가 보다 하면서. 영유가 뭔지도 모를 때인데 뭐 서강 모시기라고 해서 전 처음에 서강대인 줄 알았거든요. 사실 이게 잘못된 건 아니죠? 엄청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원어민 교사가 필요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영어권 국가에서 직접 recruiting 하는 거죠. 그리고 모시고 오면 집값 줘야 되니까, 또 필요한 것들은 지원해야 되니까 당연히 원비도 올라갑니다. 이건 제가 대학생 때 일이라서 굉장히 오래된 일인데요. 그러나 현재도 보통 영어 유치원에서 원어민 교사들의 주거 비용 대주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보시면 어머님들 이제 오해 안 하시겠죠? 내가 다달이 내는 많은 돈들이 다 백 퍼센트 우리 아이 교육에 가겠지? 아닙니다. 원장님들 맞죠? 사실 지금 영어 유치원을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들은 제 지금 이야기가 조금 불편하실 텐데 팩트잖아요. 물론 프랜차이즈는 로열티도 있고 시설비, 교재비, 교구비용, 뭐 식재료비 다 있겠지만 인건비, 네, 강남 영유가 비싼 이유도 강남 땅값 생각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어디선가 이십만 원짜리 영유가 있다는 것도 들었는데 그분은 원어민 주거비용이나 시설비를 아낄 수 있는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왜 어떤 경우에는 주거비를 지원해주지 않아도 되는 원어민들이 있잖아요. 근데 뭐 또 건물주면 가능하겠죠. 개인적인 기타 이유들로 주거비를 주지 않아도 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아마도 그런 분들을 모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은 교사 수가 많아서 그렇다, 일반 유치원보다 학생 정원이 적어서 그렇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음, 영어 유치원처럼 소수정예로 운영하는 기관이 또 있어요. 네, 놀이학교가 있죠. 놀이학교도 유치원 가는 연령인 오 세부터 칠 세가 다니고요. 보통 한국인 교사들로 되어 있습니다. 원비는 보통 백만 원 안 해요. 저희 동네에서 제가 싹 투어를 했어요. 칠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저희 동네 영어 유치원은 백육십까지도 하거든요.
음, 아, 한 놀이학교가 백십만 원이었는데요. 그곳은 바로 영어 놀이학교였습니다. 네, 와이비엠에서 하는 러닝 머시기. 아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원어민 교사들이 있었죠. 아, 사실 저는 처음에 거길 보내고 싶었어요. 와이비엠. 왜냐면 가까워서. 유모차 끌고 길만 건너면 되는 곳이었거든요. 근데 원장님이랑 상담하고 다 좋았는데 나오면서 그 원어민 선생님들을 보는 순간 아, 접자 했죠. 저한테는 이게 사실 좀 불편한 진실이라서 제가 내는 돈이 그렇게 원어민 선생님들 주거비, 의료보험, 연금 등으로 들어간다면 조금 그럴 것 같아요. 필요한 비용이지만 엄마 입장에서는 영유에 다달이 그렇게 고액의 돈을 내는 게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 돈이면 원어민 sitter들이 괜찮지 않나 싶어요. 원어민 sitter들 시간당 오만 원 전후라고 하는데 일 대일로 유의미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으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엄마가 집에 같이 있으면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 또 안 나고. 아, 근데 솔직히 이것도 매일 두 시간 하면 한 달에 이백이잖아요. 하, 너무 비싸죠? 그래서 대학생들 중에서 영어권 교포나 유학생들 있죠. 영어 잘하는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영어놀이 sitter 선생님들을 조금 더 낮은 시급으로 모셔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행여라도 영유를 보내는 부모님들을 바라보며 영유를 다니는 아이들을 바라보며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유는 어쩔 수 없이 필수적으로 드는 비용이 있어서 원비가 높게 책정이 되는 것이지 영유가 꼭 프리미엄 교육이라 그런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영어 유치원의 비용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뭔가를 선택할 때 돈, 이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 측면에서 저희 오늘 영상이 어떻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더욱더 meaningful 하고 educational 한 교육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